유기농업연구소는 스위스 유기농업연구소와 업무 협약을 맺고 유기농 핵과류 방제기술 개발 연구를 지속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담당 연구원을 초청해 글로벌 연구 동향을 공유하고 국제 연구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스위스 유기농업연구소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설립된 민간 연구단체로 연구, 교육, 국제협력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현재 유럽 유기농업 연구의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두 기관은 현재 유기농 핵과류 안정생산 기술개발 연구를 추진 중인 가운데 자두의 나방류와 검은 점무늬병 등 주요 병해충에 대한 방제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방문한 끌레몽 푸트리 연구원은 과수 생산팀 소속으로 유럽의 유기농 과수 재배 시스템 개발 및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핵과류 유기재배 품종 적응성 평가, 유기재배지 생태계 및 천적 활용 병해충 방제 기술 연구 등 다양한 국제 공동 연구에 참여했습니다. 첫날 공동연구과제 업무 협의를 시작으로 자두 병해충 예찰 포장 조사 및 방제 기술 교류, 유기농 과수 재배농가 방문 등 연구 현장을 찾았습니다. 또 십팔 일에는 유기농 과수류 기상재해 경감 효과 및 연구 동향을 주제로 한 유기농업 세미나를 열어 스위스의 선진 유기농업 기술을 공유했습니다. 이번 교류를 통해 핵과류 유기재배 기술 및 병해충 방제 분야의 국제협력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선진 기술을 도입해 국내 유기농업 경쟁력을 한층 높일 것으로 기대했습니다.